오늘은 식집사의 하루를 한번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자기야,
저희가 아침에 이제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뭐지?
아침에 일어나면은 얘가 물이 없어.
응?
그러면은 가습기 물부터 채워 넣는 거야, 우리는. 토요일 아침부터 브런치 먹고 이러는데 우리는 식물 가습기부터 먼저 채워주고, 이제 한 가지 꿀팁을 주자면 찬물로 넣어야 돼. 왜냐면 이거는 초음파 가습기이기 때문에
음, 음,
만약 따뜻한 물을 넣으면 이 안에 있는 여러 미생물들이 증식을 해서 호흡기나 이런 데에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
어,
그래서 항상 미생물이 살 수 없는 낮은 온도인 찬물을 써서 이런 초음파 가습기를 채워주는 게 좋지. 리키오스라는 식물 영양제가 있는데 얘를 분무기에 좀 타준 다음에,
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건데,
저희의 가장 비싼 아이템.
얘가 지금 이제 새 잎이 나오려고 노력 중이지.
이게 진짜 한동안 아무런 변화도 없어 보이더니 갑자기 뿌리가 굵어지면서 드디어 이제 모습을 이제 3달 동안 아무런
한 3달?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크리스탈리넘, 안스리움 크리스탈리넘 분촉한 다음에 다 죽은지 알았는데 사실 이제 새 잎이 2장이나 나오고 있어.
얘도 저 뒤에 보면은 새잎이 이렇게 최근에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신기하지. 이게 거의 우리가 습도를 한 40% 정도 유지해도 이 수태로 잘 감아주고 키우니까 안스리움들도 잘 자라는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그니까.
그리고 얘 필로리다 뷰티 바리가타, 우리가 그때 그 에스티아 노마드 식물마켓인가 아무튼 거기서 2개를 사서 같이 심었는데 지금 벌써 잎이 4장째 나오고 있어.
플로리다 뷰티? 얘도 이제 요게 내장재, 그리고 요거 하나랑 요거.
무늬가 좋아.
이제
그리고 얘도 또 거기까지.
필로덴드론 핑크 프린세스.
식물에 물 주려고 물을 받아왔어.
냄새.
원래는 하루 전에 이 염소 성분을 날린다고 미리 받아놓으라고 하는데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 바로 쓰나 아니면은 하루 날려서 쓰나.
그니까 원래 그래.
내가 항상 식물에 물을 줄 때 이 5가지 비료를 섞어서 주거든. 근데 이거는 내가 공부한 게 아니라 그 몬스마스터님의 채널에서 몬스마스터님이 그 몬스테라 키울 때 사용하는 그런 비료들을 알려줘서 사용을 했어.
음,
내가 공부해보고 내가 어떤 식물로 적합한지 다 안 다음에 비료를 주면 좋지만, 좋은 정보를 알려줘서 내가 그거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비료 쓸 때 항상 조심하라고 해서 나는 권장량보다 조금씩 넣어서 쓰는 편이야. 비료는 사실상 이제 우리가 사람이 밥 먹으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필요하잖아.
음,
이게 식물도 똑같아. 식물은 근데 그게 NPK라고 해서 질소, 칼륨, 인산 막 이런 것들이고,
음. 그러니까 영양분을 보충해 주는 거지, 비료를 넣어서.
사실 물만 있어도 상관은 없어. 근데 우리는 관상용으로만 키우는 게 아니라 식물도 팔기도 하고 이러니까. 지금 보면은 잘 안 섞여 있지?
음.
무조건 잘 섞어줘야 돼, 균일하게.
그냥 그렇게 섞으면 되는 건가?
이게
오케이.
담아.
1리터.
얘는 진짜 잘 자라. 지금 기근 나온 거 보이지? 이 옐로우 몬스테라 되게 비싼데, 옛날엔 되게 비쌌지.
음. 음.
그때 비싸게 사서 지금은 옐로우 색도 나오지 않고 <laughs> 가격도 떨어지고.
아쉬워.
근데 이게 키우는 맛이 있어.
진짜.
엄청 커져서.
그치?
예.
나름 만족하는 부분이 있지.
얘는 그냥 쩍쩍쩍 키워보려고.
음.
내가 볼 때 식물로 돈 벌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치. 이렇게 우리가 손수 매뉴얼로 키우는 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빨리 회사를 그만두고 이거에 전념을 해야지 안 되겠어. 만약 돈을 벌 거면. 회사 좀 그만 다니자. 이거 좀. <laughs> 우리 사실 이거 공부하려고 시작을 했잖아.
음.
돈 벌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식물 키우는 게 재밌고 공부하려고 하나둘 이렇게 들여놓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양이 꽤 많아졌지.
엄청 많아지, 이거 알보.
얘는 오늘 당근으로 판매 예정인 거야.
얘는 판매 예정입니다.
문의가 없지? 별로 없지?
음.
엄청 싸게 팔아.
그치, 무늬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 캐러멜 마블을 80만 원이나 주고 우리가 샀는데
근데 그 사람이
우리 사기당한 줄 알았잖아.
연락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뭘 여쭤보려고 했는데 판매자한테 연락이 두절되셔가지고.
헬리코니아 바리에가타라는 식물이야.
오, 요렇게 생겼어요. 헬리코니아 바리에가타.
되게 바나나 나무같이 생겼지.
완전.
근데 세 개를 했는데 얘네 하나는 죽었어.
음.
작은 건 죽었어. 얘네가 순화가 되게 어려운 식물 중에 하나라서 번식도 어렵고.
음.
여기 보면은 내가 볼 때 이런 것들 있잖아.
음.
다 응애한테,
아, 그러네. 아이고, 그러네.
얘도
아, 상태 좋았는데. 이렇게 지금.
응애한테 먹힌 것 같아.
그러네.
근데 한동안 관리를 내가 못 해줬었어. 잎도 닦아주고 응애 약도 쳐주고 이랬는데,
관리 못 해주니까 바로 티나네. 그다음에 화이트 베인이네.
화이트베인이 원래 기어다니면서 번식을 하는 애거든. 근데 얘는 이제 지금 보면 알겠지만 더 이상 번식할 공간이 없어.
음.
그래서 얘도
분갈이 해줘야 되나?
조만간 분갈이 해줘야 돼. 이렇게 아침에 물을 한바탕 주고 나면은 거의
음.
소중한 주말 한 시간이 지나갔지. 한 가지 정보를 드리자면, 식물을 구매하실 때
음?
절대 흙에 꼽아져 있지 않은 식물들은 안 사는 게 좋아.
물꽂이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이런 거 봐봐. 보통 당근이나 중고나라 보면은 그냥 잘라놓고 뿌리가 좀 난 상태에서 이 자체로 막 팔기도 하거든. 근데 그건 아마 종자법에도 걸리고, 얘를 또 키워서 흙까지 내려서 순화시키는데 너무 리스크가 커.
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음. 음.
난 차라리 좀 더 비싸더라도 흙에 심어져 있는 식물을 구매하는 게 좋아.
맞아, 맞아.
아침에 케이크랑 커피 한 잔 마셨으니까 일하러 가자.
이 흔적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분갈이를 해줄 거야. 이거는 분갈이 하기 전에는 항상 장갑을 끼는데, 이건 내가 세포를 연구하는 일을 내가 하고 있잖아.
지금.
그래서 회사에서 훔쳐온 건 아니고 <laughs> 쓰고 버릴 거를 내가
그치. 아,
가져와서 항상 쓰고 있어. 혹시라도
해명 안 해도 돼, 오빠.
우리가 유명해져서 회사 사람들이 보면은 쟤 저거 도둑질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laughs> 할 수 있을까봐. 혹시 옐로우 무니 프라이덱 잘 보이나?
이거 자구에서 난 건가?
잘 보이나?
오, 어, 잘 보여, 잘 보여.
이거를 분갈이를 해줄 거야. 근데 <clears throat> 분갈이 할 때는 항상 이거 비료가 없는 흙으로 항상 분갈이를 해줘야 돼.
음. 무비상토?
왜냐면은 얘가 뿌리가 엄청 약한 상태인데 비료가 있는 성분을 뿌리에 닿으면은 뿌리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녹는 경우가 생겨.
음, 음,
그래서 항상 이런 어린 식물을 분갈이 해줄 때는 비료가 없는 성분의 흙을 써주는 게 좋아.
음. 응. 오, 신기하다. 자구에서 뿌리 난 게. 와.
근데 이 자구를 담을 흙을 만들 건데, 여기 아까 말한 무비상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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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비상토 이 정도 되겠지? 그리고 모든 핵심은 배수가 잘 돼야 돼.
응,
펄라이트 좀 섞고 한 이 정도의 바크
응, 응,
정도만 슉슉슉. 그래서 여기를, 이거 은근히 뿌리가 잘 났어. 항상 됐어. 해주고 여기서 이제 뿌리가 꽉 찰 때까지 이제 키우면 돼.
응.
그럼 얘 됐고, 많이 줄 필요 없어. 이 정도만 줘도.
깜빡 젖었어.
분갈이를 하면은
응?
빛이 많이 받는 곳에 놓으면 안 돼. 왜냐면 얘가 지금 우리도 이사하면은 그날은 쉬고 싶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응.
식물도 똑같아.
맞아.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조금 반음지 쪽에다가.
그래서 이쪽에 둘 거야. 얘는 일반
그래, 얘도 자구에서 나온 거. 얘는 그냥 브라이덱.
무늬가 들어가 있지.
얘는 옐로우. 신기해.